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천이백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방문요양 창업 패키지에 대한 문의가 워낙 많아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음, 이런 주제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주제냐면 어, 방문요양 창업을 실제 시작을 할 때 창업 비용에 대한 진실 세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서론을 좀 말씀드릴 건데 서론에서 끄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가끔 보면은 대표님들 중에서 상담하러 오셨을 때 어우, 굿케어 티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그 외에 다른 그 영상들도 공부하려고 많이 봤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분명히 성공하실 겁니다. 이 영상도 끝까지 좀 봐주세요. 필요해요. 방문요양을 창업하신다면. 자, 일단은 저희가 대표님들한테 드리는 가장 먼저 드리는 비전이 뭐냐면 복지도 사업이다 라고 하는 이런 그 비전이에요. 복지만 알고 사업만 아는 분들은 성공하기 어렵다. 이쪽은 복지도 알고 사업도 알고 두 개에 대한 마인드가 깨어있는 분들이 어, 자신의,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성공하시는 분들이 이 성공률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길게 가시는 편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덕분에 저희도 어, 장기요양 창업 그 경영 지원 압도적인 일 등, 일 등 기업으로 이렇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오늘 어, 이 예비 창업자분들이 가장 그 답답할 만한 이런 부분 질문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걸 보고서 이제 그 부분을 한번 풀어나가려고 하는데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곳은 창업 비용이 얼마고, 어, 또 저런, 저긴 또 뭐 얼마네? 근데 왜 이렇게 천차만별이야? 근데 굿케어는 또 이러네? 어, 어떤 기, 기준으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는 거지? 음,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이게 뭔 얘기냐면, 그러니까 처음에 창업을 하면 창업을 할 때 예비 창업자분들 가장 답답하신 게 내가 혼자서 이걸 안 해봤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 하나하나씩 알아보는 대표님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거를 아, 내가 직접 할, 하긴 어려우니까 아, 이거, 이거 잘하는 전문가한테 한번 맡겨보자 해서 전문가를 알아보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문가들을 알아보는 방법이 인터넷도 있고 뭐 지금처럼 유튜브도 있고 창업 박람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다 보면 만나는 곳들이 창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해주는 그, 어, 체인점, 음, 음, 굿케어 뭐 거의 정해져 있어요. 실제 해보시면. 그렇죠? 그렇게 해서 비교를 해보시죠. 가격 비교를. 가격 비교를 해보면 천차만별이에요. 왜 이렇게 가격이 차이가 나는 거지? 비싼 데는 비싼 대로 어, 비싸니까 괜찮은가? 어, 싸면 싼 대로 왜 이렇게 싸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 고민을 하시고 질문을 하시기에 이거를 어떻게 굿케어가 이런 가격을 가지고, 어, 창업 지원을 하는가에 대한 것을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 어, 진실을 조금 밝히는, 어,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 방문요양 창업을 잘 보세요. 어, 업계 전문가로서 조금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굳이 비싼 비용을 들여서 방문요양 창업을 하실 필요가 저는 없다고 장담합니다. 제가 연초에 하도 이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질문이 많아서 방문요양 수익 구조에 대해서 한번 쭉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쉽던가요? 생각보다 쉽지 않죠. 그 이유가 뭐예요? 일단 창업, 방문요양 창업을 많이 하시려고 하는 이유는 알아요. 왜냐면 가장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이에요. 주간보호센터하고 요양원에 대비해서 굉장히 적은 투자 비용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센터장이라고 하는 직함을 가질 수가 있어요. 어, 보증금 제외하고 한 이, 삼천만 원 정도면 소자본 창업이 가능하니까요. 근데 방문, 그에 대비해서 방문요양센터는 매출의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이상을 인건비로 지급해야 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그게 끝이에요? 아니죠. 임대료, 임대료라든지 물품비, 뭐, 뭐, 뭐 운영비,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사용을 하고 나서야 수익이 발생을 하기 시작해요. 아마 영상을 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프랜차이즈 창업을 해가지고 어, 뭐 가맹점 뭐 삼천만 원 이상 내고, 그 다음에 매출의 뭐 이 퍼센트 사 퍼센트를 낸다고 치세요. 매출의 이 퍼센트 사 퍼센트. 그러면 정상적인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할까? 저는 모르겠어요. 뭐 그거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있는가 뭐 싶긴 한데요. 예, 물론 그 업계 여러분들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서 분명히 뭐라 하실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창업 비교표입니다. 네, 잠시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실제 저렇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오픈할 때 내가 전혀 모르고, 어, 이런 부분들이 있는 분들이, 대표님들이 저렇게 창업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기대 때문에 그래요. 브랜드 파워를 이용하자. 브랜드 파워를, 파워를 이용해서, 어, 저 간판을 이용해서 내가 어르신들을 더 모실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매출을 더 올릴 수 있을 거야. 영업을 대신 해줄 수 있을 거야. 내가 영업을 하지 않아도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어, 투자를 하는 거겠죠. 원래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치킨집을 하든 뭘 하든. 그래서 체인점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나? 그러, 오히려 그걸 질문을 하시더라니까요. 왜 이렇게 싸냐고. 음, 그래서, <laughs> 그래서 말씀을 드리, 아, 이거 절대 굿케어 홍보 영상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달에 다섯 분 이상을 구, 그 창업 패키지를 할 수가 없어요. 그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예. 못 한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야지 집중을 할 수 있어요. 우리 브랜드를 만드는데, 우리 대표님들의 브랜드를 만들어 드리는데. 그렇기 때문에 월 다섯 명 참, 참가자 이상을 받지를 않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절실하신 분들만 신청하세요.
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자, 어떻게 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창업 그리고 incubating 교육이 가능하냐? 그 굿케어 창업 패키지는 일단 그 사십오 일 전부터, 그러니까 창업하기 사십오 일 전부터 창업하고 삼십 일까지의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요. 여기서 이걸 설명드리면 너무 길어요. 그래서 따로 링크를 드리거나 아니면 영상을 뭐 드리거나 할게요. 네, 그렇게 하시고, 일단 이게 어떻게 이 가격이 가능하냐, 어, 이게 세 가지 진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표님 센터. 저희 브랜드가 아닙니다. 굿케어, 굿케어의 브랜드가 아니라 대표님 센터 자체를 브랜딩합니다. 대표님 자체를 브랜딩해요. 체인점 형식의 프랜차이즈를 지-, 진행을 하실 때 가장 큰 비용을 제, 그, 차지하는 게 다른 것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간판값입니다. 브랜드값. 음. 이 방문요양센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까 치킨집 얘기했는데요. 치킨집이나 카페 같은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본사의 레시피를 받아가지고 문만 열어도 다 이해를 해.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뭐 치킨을 시키기 시작해. 시작부터. 이런 게 아니에요. 알아서 브랜드 홍보가 되고 손님이 오는 그런 시스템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브랜드 파워가 없는 브랜드에 몇 천만 원을 투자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매월 내야 하는 로열티도 그래서 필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실, 진짜로 방문요양센터의 성공 비결이 브랜드별 서비스 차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들의 영업력, 선생님들의 매칭, 선생님들끼리, 선생님과 어르신의 매칭 기술, 그다음에 서비스 계획을 통한 계획을 서비스를 제대로 해주는 이런 전문성, 이런 것들이, 어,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한 번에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우리 대표님들, 종사자분들을 교육시켜서 전문화를 시키는 것이, 그러니까 개별 브랜드화가 굉장히 유효한 전략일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저희는 그걸 보고서 저렇게, 어, 서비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금액이 왜 저 가격이 가능하냐면 창업 실무 지원에만 초점을 맞췄습니다. 창업 실무 지원. 그러니까 극초기에 여러분들이 행정 업무, 뭐 세무, 노무, 회계 뭐 이런 부분들을 막 그 처음부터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영업 같은 경우에도 어, 온라인이라든지 오프라인 마케팅, 심지어 온라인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플레이스, 뭐 네이버에다가 우리가 지도에 어디에 나와 있는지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등록하는 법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예. 그런 부분들 실무에만 초점을 맞췄어요. 영업이라든지 아니면 행정, 세무, 노무, 회계. 초기에 이걸 배워놓으면 내 혼자서 이 기관을 운영해 나갈 수 있는 힘, 점수로 따졌을 때 백 점은 안 되더라도 칠십, 팔십 점은 만들어낼 수 있는 이 힘, 그쪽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을 다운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픈 시에 역량을 최대한 집중합니다. 그래서 매월 일어날 수 있는 업무나 이런 부분들을 미리 알려드리고 그 업무에 초점을 맞춰서 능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영업 같은 경우에는 영업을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영업 역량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결국은 현실적으로 불필요한 브랜드 비용을 전혀 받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내시겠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저 금액에 할 수 있는 이 두 번째 이유, 창업 지원 업무의 시스템화입니다. 굿케어는 로열티를 받기 위한 불필요한 계약 기간이 없습니다. 뭐 오 년이라든지 십 년이라든지 이렇게 계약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굿케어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십오 일 전부터 창업하기, 어, 오픈 후에 삼십 일까지 보통 칠십오 일 정도 해가지고 각 분야의 전문가가, 어, 각 분야의 전문가라는 건 실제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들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 업무 지원을 하는 업무 지원 전문가예요. 그래서 전문가와 실무자가 함께를 해서, 어, 대표님의 첫 발을, 음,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표를 하나 띄워드릴 텐데 이런 일들을 해요, 보통. 음, 이거를 각각의 전문가가 나눠서 합니다. 예, 정해져 있는 일들을 자신에 맞춰져 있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교육시키는 일을 해요. 그래서 이, 이미 이 칠십오 일간 대표님들은 기본적인 업무, 행정, 영업을 벌써 몇 명의 전문가들한테 배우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오픈 이후에는 업무를 본인의 교육 그 역량에 따라서 진짜 다 배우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교육 진행 상황에서 맞춰가지고 교육을 추가적으로 더 진행을 하시고요. 심지어 바로 오픈하자마자 독립하셔서 진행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쓸데없는 돈에 돈 안 쓰게 하려고 이렇게 구성을 한 겁니다. 어려운 용어로 혼란시켜드리지 않아요. 그냥 영업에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해왔던 상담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비용을, 어, 극적으로 낮출 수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저희 지금 칠 년 걸렸죠. 음, 그래도, 어, 정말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저희도 즐겁게 이렇게 전문가들을 배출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진실이라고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세 번째 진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굿케어의 사원이기도 한데요. 정말 체인점이 이런 방식인가요? 정말 같이 가는 방식인가요? 예, 저희 굿케어 사원을 이렇게 정한 이유는 고객이 성장을 해야 굿케어가 성장한다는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그 전체 고객님들이 감사하게 이렇게 제공하시는 그 금액을, 어, 거의 백 퍼센트를 전문 인력 육성에 전부 투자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대표님들과, 어, 사업 파트너로서 더 멀리 가고자 하는 그런 사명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계속 결정할 수가 있는 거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방문요양은 팔십육 점 육 퍼센트라고 하는 인건비, 그 다음에 임대료 운영비를 다 내고 나서, 어, 오픈 최-, 초기부터 사-, 수익을 내기가 어려운 그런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비용을 초기부터 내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표님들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에 저희는 중점을 뒀습니다.
차라리 가맹, 가맹비에 투자할 몇 천만 원 그 투자할 돈으로 대표님 센터에 투자를 하세요. 지금까지 굿케어와 함께 해온 굿케어 파트너스 선배님들처럼 뜻이 있는 대표님들이, 정말 뜻이 있는 대표님들이 방문 요양센터에서 시작을 했지만 방문 목욕 추가하고 복지용구 추가하고 주간보호 추가하고 요양원까지 정말 복지 사업으로 복합시설로 어, 발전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에 굿케어에서는 저렇게 저 가격에 어, 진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고민하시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어, 만약에 현명한 선택을 위해서 굿케어 창업 패키지를 이제 하시고 싶다고 하면 한 달에 다섯 분의 선생님, 그 대표님 말고는 어, 따로 뽑지 않으니까요. 필요하시다고 하면 어, 이 부분을 신청을 해주시고요. 예, 다섯 명에 선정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 뭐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예, 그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모쪼록 방문요양 창업하시는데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